1, 2, 3, 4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인생 이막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고전은 오성도록 18.150에 수록되어 있는 훈련도감에서 주조한 훈 하부 천자문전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훈 천자문전은 크게 두 가지, 가두통과 비낀 가두통으로 두 가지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으며, 또 이제 중형전, 훈 중형전도 비슷한 유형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요거랑 중형 훈자전이랑 좀 헷갈리는 그런 고전들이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. 우선은 <clears throat> 가두통 같은 경우는 천자는 미발견이고 일자도 미발견 해갖고 나머지는 이렇게 수록이 돼 있고, 도록가는 7,500원에서 15,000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비낀 가두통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다 가격이 7,500원에서 15,000원 사이로 이렇게 다 평가가 돼 있어요. 네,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가두통과 비낀 가두통 요거만 이제 분류할 수 있으면 훈 천자문전 같은 경우도 분류가 가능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전년도 오성도록에 보면 6,000원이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한 1,500원 정도의 가치 평가가 됐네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다 6,000원 정도씩으로 돼 있었으나 지금은 7,500원으로 다 통일이 돼 있는 그런 가치를 이제 나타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돼 있고, 평가 금액은 다 동일하다 보니까 수집 난이도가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훈 천자문전 같은 경우는 이제 중형전에다가 분리했다가 다시 이제 훈 천자문전으로, 당이 천자문전으로 이렇게 넘어온 것도 좀 있고요. 출토전 뿐만이 아니라 여러가지 이렇게 수집을 좀 해놨습니다. 그러나 훈자전이 상태 좋은 게 별로 없어서 이렇게 훈홍, 요거는 이제 비낀 가두통이죠. 비낀 가두통으로 50-A에 수록되어 있는 그런 천자문전이에요.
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하부에 진짜인데 이것도 이제 비낀 가두통이잖아요. 근데 제가 예전에 몰랐을 때 이거를 중형전으로 분류를 해놨다가, 중형전에 이제 훈 하부 진짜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거보다 귀하거든요. 그래서 그건지를 알았다가 이제 오성도록이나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이제 중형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낀 가두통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당이 천자문전이었다는 걸 뒤늦게 제가 또 이렇게 알게 됐고요. 뭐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이렇게 수집을 해놨고, 또 이제 금속 탐지기로 찾은 출토전이고요. 하부에 영자입니다. 영자고, 요것도 이제 비낀 가두통으로 되어 있는, 아, 이건 가두통이네. 가두통으로 되어 있는 천자문전이고요. 마찬가지로 요거도 출토전이고요. 훈 우자고요. 하부에. 요거는 어떻게 통자 거기에 딱 천공이 생겼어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뭐 이렇게 또 출토전 훈 하부 레자고요. 이것도 비낀 가두통. 그러니까 비낀 가두통이 좀 더 많이 발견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많이는 수집을 못했어요. 뭐 지금 요거 20점 하면은 한 36점 지금 수집을 해놨는데, 뒷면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이제 출토전인데 제가 안 적어놨네요. 요것도 제가 찾은 출토전인데 이게 훈 장자고요. 그리고 뭐 이렇게 훈 하부의 현자 비낀 가두통, 이런 식으로 지금 훈자전은 수집을 했고, 요렇게 지금 돼 있는 것들, 뭐 화이트로 이렇게 지워져 있는 거, 이런 거는 제가 중형전으로 분리했다가 당이 천자문전으로 온 친구들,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냥 몰랐을 때는 다 중형전으로 제가 판단을 하고 했던 거고, 예, 출토전 훈 왕자고요. 그러니까 훈자전도 제가 출토에서 이렇게 지금 한 6점 정도를 발견했다 그러면 훈자전도 잔존량이 조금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. 뭐 호 천자문전도 마찬가지지만 훈 천자문전도 잔존량이 좀 있다 보니까 가치 평가가 15,000원을 넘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요새 훈 천자문전 보기가 힘들죠. 실제적으로는 힘들어요. 수집할 때. 제가 줄 세우기로 해갖고 한번 채워볼까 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보이더라고요.
그래서 어디 수집인들 속에 많이들 있는 것 같아요. 뭐 나머지 이렇게 지금 수집해 놓은 것들 보여드리고, 다음에 또 저는 다른 고전을 또 열심히 또 찾아서 수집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인생이막이는 또 다음에 새로운 고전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